안녕하세요. 루시노트의 루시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세요? 다이어트를 시작하려고 마음먹었는데 가족들이 오늘 하루만 이것만 먹고 내일부터 시작해 라고 하면서 맛있는 음식을 계속 권할 때 말이에요. 아니면 새벽기도 시작하려고 알람까지 맞춰 놓았는데 오늘은 피곤하니까 내일부터 가면 되지 라는 생각이 계속 들 때 있잖아요. 그런데 그 하루만 더가 일주일이 되고 한 달이 되고 결국 아무것도 시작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 정말 많지 않나요? 오늘 묵상 주제는 영적 타협과 안일함의 덫이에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그의 장인, 곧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머물게 하매 그가 삼 일 동안 그와 함께 머물며 먹고 마시며 거기서 유숙하다가 넷째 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의 사위에게 이르되 떡을 조금 먹고 그대의 기력을 돋운 후에 그대의 길을 가라 하니라. 사사기 십구 장 사, 오 절 말씀. 여기 보면 기력을 도운 후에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히브리어 원문으로는 사아드 리베카라고 해요. 이는 단순히 힘을 보강한다는 뜻이 아니라 마음을 붙들어 놓는다는 의미가 더 강해요. 장인은 계속해서 마음을 즐겁게 하라, 하루만 더 라고 하면서 레위인을 붙잡아 두거든요. 겉으로는 극진한 환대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딸을 다시 데려가 주기를 바라는 이기심과 체면 때문이었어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이때가 바로 사사기에서 말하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던 시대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질서가 사라지자 사람들의 관계도 진정한 사랑이 아닌 거래와 이해관계로 변질되어 버린 거죠. 레위인도 마찬가지예요. 떠나려고 마음먹었으면 떠났어야 하는데 매번 장인의 달콤한 유혹에 넘어가서 계속 머물러 있어요. 이건 구속사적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더 높은 차원의 순종으로 부르실 때 우리가 현재의 편안함에 안주하려는 모습과 똑같아요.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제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이제 애들이 크다 보니까 서로 편한 선에서 갈등 없는 선에서만 지내려고 했던 것 같아요. 정말 필요한 대화나 때로는 쓴소리라도 해야 할 상황에서 오늘은 분위기 좋으니까 다음에 하지 뭐 하면서 미룬 적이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적용해 보려고 해요. 아이들에게 꼭 해줘야 할 말이 있으면 듣기 싫어해도 부드럽게 잘 설명해 보려고요. 그리고 남편과도 마찬가지로 그냥 넘어가면 편하지만 우리 가정을 위해서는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일들을 미루지 않겠어요. 예를 들면 시댁에 보내는 돈에 대해서도요. 기도할게요. 주님, 저를 부르고 계시는 더 높은 차원의 순종이 있다면 어느 레위인처럼 더 이상 미루지 않고 순종할 수 있는 용기를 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도 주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소명과 부르심을 외면하지 않고 비록 지금 당장은 불편하고 어렵더라도 주님이 원하시는 길로 나아갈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